아니, 세 번째 타석까지는 이 포크볼인가 체인지업인가 그게 안 오다가 마지막 이번 칠 때는 초구부터 와서 좀 놀랬다가, 근데 이제 계속 파울 나오고 하면서 타이밍이 좀 맞다 보니까 마지막 신공은 왠지 그냥 투 스트라이크인데 그냥 좀 모험을 걸어본다는 생각으로 커브를 노렸어요.
그 무슨 신공이 커브를 노려.
마지막 뭔가 딱 봤어요.
그 상황에서 커브를 노려.
커브가 올 것 같은 느낌.
어, 정말.
그래서 제 개인적인 스타일이 초구부터 막 노리고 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제가 뭔가 확실히 좀 느낌이 왔을 때는 투 스트라이크이고 상관없이 그냥 딱 노리고 치는 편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딱 그런 느낌이 왔던 것 같아요. 아니, 삼진 안 먹으려고 스윙. 그리고 마지막에 포크볼 같은 거 하나 왔으면 아마 못 쳤을 것 같은데 그거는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. 아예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좀 제가 또 커브 타이밍이 좀 괜찮기 때문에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저뿐만 아니고 모든 선수들이 잘 안 되고 할 때는 하루 안 맞아도 스트레스 받고 하는 게 야구니까 저는 좀 며칠간 계속 안 맞아서 스트레스 좀 받고 해서 이제 코치님들, 타격 코치님께도 막 부탁 드려가지고 제가 집에도 좀 못 가게 하고 막 연습도 좀 많이 하고 어제 또 운 좋게 비가 와가지고 연습량을 좀 많이 가져갔거든요.
음, 음, 음,
제가 좋았던 모습 생각하면서 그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음,
저는 많이 쉬다 와가지고 힘들다는 소리 하면 안 되고 우리 선수들이 많이 저 없을 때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입 다물고 뛰어야죠. 주축 선수 2명이 빠져서 팀이 좀 어려워진 건 사실인데 저희 코치님께서도 얘들한테 얘기를 했어요. 그게 팀은 위기일 수도 있지만 어린 선수들한테는 좋은 기회일 수도 있으니까 또 그 나가는 선수들이 또 좋은 활약을 펼친다면 또 팀에 더 많은 시너지 효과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위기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그 나가는 선수들이 어린 선수들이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. 늘 응원하고 열심히 하고 하니까
먹고
그냥 딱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아요. 자욱이랑 홍건이 빠지면서 너희들한테는 좋은 기회고 이게 또 팀이 더 뭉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 2명 빠졌다고 해서 야구를 포기할 것도 아니고 경기를 안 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나간 선수들이 잘해준다면 더 좋은 성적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그래도 연습을 좀 무리하게 하긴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연습했던 게 좀 빨리 나온 것 같아서 또 내일 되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연습한 게 조금 빨리 나온 것 같아서 저한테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냥 평소보다 좀 양을 좀 많이 가져갔죠.
티 치고 이런 거.
저도 저뿐만 아니고 다 그러겠지만 저도 좀 욕심이 좀 많아가지고 그냥 좀 될 때까지 그냥 좀 많이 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코치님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잘 맞았을 때 좋았던 밸런스나 타이밍 이런 거 좀 잡은 것 같아서 네. 저는 사실 안 맞고 있었기 때문에 좀 무서울 게 없었습니다. 저는 연습할 때 배팅볼 던져준 투수들도 못 치고 있었기 때문에 윌랜드고 뭐고 좀 무서울 사람이 없었습니다.
신경 별로 안 썼구나.
네, 그냥 못 치면은 못 친 거고 그냥 스타일이 조금 초구부터 적극적으로 치는 스타일인데 제가 좀 성적도 안 나오고 요즘 안 좋다 보니까 좋은 공들을 계속 흘려 보내더라고요. 그렇게 되니까 좀 안 좋을 때는 좀 카운트를 제가 좀 불리하게 가지고 와서 좀 성적이 안 났던 것 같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안 좋은 공들, 볼 되는 공들을 다 참아내면서 제가 카운트를 좀 유리하게 갖고 가서 그래서 좀 안타 나왔던 것 같아요.
그게 좀.
좀 불리하게 갔으면은 또 죽었을 겁니다, 아마.
아니, 마지막에 그걸 쳤는데 뭐 어떻게
그거는 진짜
거기서 어떻게
짜릿짜릿한 한방.
3시간 반 가만히 있다가 3시간 반 만에 느낌이 왔습니다.
노림수를 할 수가 있지 거기서?
오늘 경기 3시간 안 했어요.
신기하시.
<laughs>